안녕하세요. 벨로시티 오토가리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덴자 엔나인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을 결합한 차세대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먼저 외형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덴자 엔나인은 길이 오천이백오십팔 밀리미터, 너비 이천삼십 밀리미터, 높이 천팔백삼십 밀리미터의 대형 차체를 갖추고 있으며 휠베이스는 삼천백이십오 밀리미터에 달합니다. 전면에서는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미니멀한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단단하고 웅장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 역시 리어 램프 디자인과 차체 곡선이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어 전체적으로 균형감이 뛰어납니다. Powertrain 쪽을 보면 이 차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먼저 공개되었고, 강력한 모터 조합과 내연 기관이 어우러져 총 출력 육백팔십 킬로와트, 약 구백십이 마력에 이릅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이백삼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도달 시간은 약 삼에서 사 초대에 달합니다. 또한 순수전기 모드로만 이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이 가능하며 엔진과 전기 모터를 모두 활용한 복합 주행거리 씨엘티씨 기준은 최대 약 천삼백 킬로미터에 달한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덴자 엔나인은 삼 열 구조, 육 인 승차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시트는 가죽과 최고급 마감재로 마무리되어 있으며 일 열과 이 열은 완전히 평평하게 접을 수 있어 실용성도 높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터치스크린과 디지털 계기판이 통합된 구성으로 운전자 중심의 유엑스를 제공합니다. 기술 사양에서도 눈에 띄는 점이 많습니다. 덴자 엔나인은 갓 에스아이비라 불리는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했으며 이는 리더, 레이더, 카메라 센서를 통합해 고속도로 및 도시 구간에서 자동 운행을 지원합니다. 또한 crab walk, crab walk 모드, 후륜 조향 기능 등이 적용되어 저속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도 민첩한 움직임이 가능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덴자 엔나인은 안정성과 편안함을 모두 고려한 서스펜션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노면 상태에 맞춰 차고와 감쇄력을 조절하는 에어 서스펜션을 통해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또한 강성 높은 섀시 설계와 공기역학적 외형이 더해져 고속 주행 시 안정감도 뛰어납니다. 안전 사양도 빠뜨릴 수 없죠. 다중 충돌 방지 장치, 삼백육십 도 주위 감지 센서, 긴급 제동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포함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덴자 엔나인 외관, 성능, 기술, 내부 구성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미래지향적 럭셔리 이동 경험을 제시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래 댓글로 덴자 엔나인에 대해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벨로시티 오토가리지였습니다.